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박성민 선교사님도 오셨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분. 네. 멀리서 어, 협력해 주시는 우리 동역자 우리 귀한 목사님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일 멀리 오신 분이 이은성 목사님, 황준성 목사님도 오셔야죠. 네 분. 바늘 실바늘이시잖아요. 바늘. 그, 아니, 그 같이 앉으세요. 네. 네. 제일 멀리 오신 분이 미국 캘리포니아, 아, 저 어디죠? 아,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에서 오신 분이 제일 멀리서 오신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리고. 박성민 선교사님은 필리핀이시지? 필리핀보다 더 멀은 데가 미국 <laughs> 필라델피아. 네, 먼 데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저 병원에 있는 우리 김효석 교수가 병상에 있어야 되는데 일리 오셨네. 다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요. 오늘 있기까지 아, 여기 계신 분들이 귀한 여러 주의 귀한 종들, 동역자 여러분들이 아, 협력해 주셔서 종교법인으로, 정식 종교법인으로 이제 설립돼서 오늘 첫 번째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중앙에 소속된 지구촌 나눔재단으로서 했는데, 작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보고했듯이 보건복지부에서 어, 사단법인 사회, 어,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는 사회복지법인이기 때문에 종교활동을 못하고 정교, 정치활동도 못합니다. 이게 첫 번째에 딱 들어가 있어요. 종교활동이나 정치활동 못한다는 것이. 그런데 이제 저희가 교회에 이제 쌀독을 설치하고 지부를 설치해서 선한 영향력을 그렇게 전국적으로 펼치고 있는 거는 보건복지부 쪽에서 하는 얘기는 정식으로는 법으로 위반하는 건데 저희가 눈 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별도로 분리해서 사단법인을 분리 독립을 시키셔서 하면 좋겠습니다. 지난 오월에 그래가지고 저희 법인에서 운동본부 법인 이사회에서 어, 정식으로 분리 독립시키는 걸로 의결을 했어요. 그렇게 하고 좀 도움을 주는 걸로 그렇게 하고, 또 우리 지구촌 사랑의 쌀 나눔재단에서도 상임회장님들하고 총무단이 또 회의를 해서 분리 독립시키는 걸로 또 의결을 하고, 그래서 지난 유월부터 기본재산 이제 오천만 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도와주셔서 어, 기본재산을 우리 이제 운동본부 중앙회에서 천만 원을 도와주고, 그리고 나머지 한 사천여만 원은, 어, 사천오백만 원은 우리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도와주셔서, 어, 종교법인으로 완전히 이월 이십팔일자로, 어, 허가가 나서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중앙에는 보건복지부가 감독기관이고 산하예요. 우리 지구촌 나눔재단은 문화체육관광부 종교부 소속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집을 저 분리를 예, 하게끔 그렇게 됐습니다. 경과보고 겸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오늘이, 어, 있어서 감사드리고 모든 기쁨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어, 멀리서 오신 우리 황준성 목사님, 이따 내빈 소개를 제가 하는 시간이 있나요? 내빈 소개? 내빈 소개는 시간이 없는데, 어, 환영사 때 제가 조금만 드릴게요. 그냥 우리 황준성 목사님하고 이은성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그 저기 보셨죠? 건국전쟁 보셨죠? 네. 지난번에 우리 김명현 목사님 때문에 거의 다 봤는데 건국전쟁 저도 두 번 봤는데 여러 번 보신 분이 있는데 우리 황준성 목사님 좀 일어나세요. <laughs> 거기에 건국전쟁에 나온 분, <laughs> 증언하신 분, 여러 차례 건국전쟁에 나오셨어요. 그 이승만 박사, 이, 저 이승만 대통령 우남, 우남 호, 아호가 우남인데 우남, 어, 네트워크 협회 공동대표로 계셔서 건국전쟁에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나오시더라고. 그래서 자랑스럽고 감사하고 또 거기 저 보필하시고 하는 내조하시는 우리 이은성 목사님 북미주 친선협회 이사로 계시는데 이은성 목사님도 잠깐 일어나세요. 예. 사모님이신데 이제 목사님이시고, 예, 두 분이 아주 미국에서 우리 한국을 열심히 홍보하고 있고요. 또 건국전쟁에도 그렇게 해서 막 하셨는데 요번 삼월 이십구일, 삼십, 삼십일일, 이십칠일부터 예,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우남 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그 탄신 기념 백삼십 몇 주년? 백사십구 주년 탄신 기념으로 이화장 있죠? 이화장 종로 이승만 대통령 계시던데 거기에 그 극장에서, 어, 뮤지컬하고 음악회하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 뭐 하신 원한 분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거기에 오십 퍼센트로 들어갈 수 있고 티켓팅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분은 많은데, 아, 두 분만 제가 대표로 뭐 소개해드리고 우리 박성민 선교사님 좀 일어나세요. 네 분. 예, 오늘 이따가, 어, 또 뭐 임명장 드릴 시간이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우리 저 박성민 선교사가 필리핀 제육 지부장으로 여섯 번째 지부장으로 또 의사시고 닥터예요. 그래서 의료 선교하시는 분인데 우리 김바울 목사하고 동역하는 분인데 추천해 주셔서 요번에 이제 상임회장단 회의를 이십구 일 날 거쳐야 정식으로 지부장 돼요. 총무단에서는 어, 의결이 됐는데 그 후에 상임회장단 이사진에서 의결을 해야 법적 조치가 되고 어, 지부장 임명을 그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의료 선교하는 우리 박성민 선교사 네, 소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환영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